난 밤나무 가든에서 자랐다. 어릴 적에는 밤나무가 발에 치일 정도로 많았으나 이제는 세월이 많이 흘렀듯이 밤나무의 흔적만이 간간이 남아있다. 난 산장에서 계속 나고 자랐다. 그래서 산장의 변화를 지켜보았다. 오늘은 하늘에 구멍이 난 것 같다. 눈이 너무 많이 내려. 다 치워야. 오늘은 단체 예약이 있다. 한 50명 정도? 60명인가? 어쨌든 야외 테이블도 있고 산장은 언제나 아름답다. 상시 예약, 100평이 넘는 규모와 노래방 기기, 맛있는 백숙, 닭도리탕, 그리고 도토리묵, 아, 김치 맛집. 밤나무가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여기까지.